액티브, 일단 액티브가 이십 턴 변신에 일 스부 뭐 나쁘진 않다고 보거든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면은 살만할지도? 이게 밸런스 신 악마 타입 한 개당 에이치피 회복력 십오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게 밸런스 신 악마 타입 세 개를 갖고 있으면은 사십오 퍼센트가 올라가는 구조여야 돼. 그건 아니잖아요. 얘가 봐봐요. 이게 십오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얘가 밸런스 악마 타입이니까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 그게 맞아요? 그게 맞아요? 처음 나왔을 때 아니라던데? 그게 맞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는 돼야 돼. 안 그러면 너무 구려요. 그게 맞아요? 그게 맞으면은 조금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보통 한 두 개씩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열두 개잖아. 열두 개면은 백팔십 퍼센트인가? 백팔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올라가도 이 점 팔 배네? 이 점 팔 배? 이 점 팔 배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나쁘지는 않은데 좋은 것도 아니야. 왜냐면은 경감이 없어. 그래서 얘는 리더 프렌드로 같은 애를 쓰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애를 써야 돼. 경감 있는 애로. 근데 평균 두 개씩 맞추는 것도 빡셀 텐데? 괜찮을라나? 로키 같은 거 세 개 있는 거 다 쓰면. 근데 세 개 있는 거 쓰는 게 이득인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에 타입을 억지로 맞추려고 쓰레기 같은 걸 쓸 수는 없잖아요. 적당히 좋아야지. 액티브. 저는 액티브 이거 그냥 사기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거 누구였지? 미아 때였나요? 미아 때도 이 얘기 한 것 같은데, 이게 두 턴 동안 데미지 무효하면은 변신 후에 이거를 그냥 두 턴을 꽁으로 채운다고. 이게 스킬이 그 두 턴 동안 없어가지고 이게 생기는 그, 그런 불상사를 막아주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왜 주는 거야? 쓰기 편하게, 그러니까 편하라고 주는 건 맞을 수도 있는데 너무 편하게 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요. 이- 아무튼 좋습니다. 이 변신 효과는 되게 편해. 되게 편하니까 좋죠. 뭐 넘어갑시다. 변신 후인데 일단 딜각성이 좀 깔끔하죠. 세이나 수준의 딜각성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야 돈을 번다. 그것도 맞지. 사콤증이라서 얘를 리더로 쓴다면은 뭐 십콤 터트리는 것도 어렵지 않을 테니까 이 정도면 좋은 것 같고, 이게 하나당 올라가는 거다. 그래, 그랬어야 됐어. 얘는 저 얘 처음 봤을 때부터 이거 하나씩 적용돼야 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세 개 갖고 있으면 세 개 다 세 개 적용되고 이래야 될 줄 알았는데 아니래. 그래서 개쓰레기구나 했는데 다 되는 거면은 만약에 세 개씩 전부 있을 수는 없네. 얘가 두 개밖에 없어서. 그러면 얘 빼고 전부 다 세 개씩 있다고 쳐봅시다. 프렌드까지. 그러면은 열일곱 개네요. 열일곱 개면은 몇 퍼야? 이백오십오 퍼인가요? 그럼 삼 점 오오 배? 야, 삼 점 오 배면은 세긴 하네. <laughs> 삼 점 오 배면은 세긴 하네요. 근데 딜 배수, 아, 그래, 사콤증이니까 딜 배수 조금 약한 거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 근데 경감 없을 거면은 한 세 배쯤 되긴 해야 돼. 근데 프렌드에 <clears throat> 그거 뭐냐 데려가면 돼서 경감 있는 걸로.
뭐 요런 거 있네요. 요런 거. 요런 거 쓰면 되겠네. <clears throat> 얘도 타입 두 개고. 그럼 없는 던전이면 좋은 거고 아니면 처맞는 거죠. 그냥 이런 거 쓰면 될 것 같아요. 뭐 조건도 겹치고 뭐 얘도 충분히 좋으니까 그냥 쓸만한 듯? 이러면은 좀 스부가 빡센가? 잘 모르겠네. 뭐 드로우 괜찮겠지 뭐. 이 정도면 괜찮겠죠? 얘보다 좋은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사쿠라보다 좋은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지금 보기에는 사쿠라랑 괜찮아 보인 것 같-. 그래서 일단은 저는 얘는 리더로 존나 쓰레기인 것 같아서 안 쓰려고 했는데 하나당 적용이면은 또 괜찮을지도 모르겠다. 고뎀 없어서 또 그것도 그러네. 맞네. 추가타가 없네. 경감이 있어야 되고 추가타도 있어야 돼. 아이 빡세네 빡세네. 경감에 추가타? 딱히 떠오르는 게 없네. 아무튼 근데 얘는 꼭 리더로 안 써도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마히토요? 그 주술회전에 나왔다는 게 마히토가 어떤지 제가 잘 몰라서 봅시다. 음... 경감에 추가타? 추가타 일 뎀인 거 조금 아쉬운데 뭐 얘랑 쓰는 게 그래도 제일 좋긴 하겠네요. 야, 콤증에 추가타인데 좋다. 회복력이 살짝 아쉬울 수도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면은 할만하겠다. 도트 겐주로요? 도트, 근데 도트는 딱 이름만 들어도 구릴 것 같은데? 겐주로? 이름만 들어도 도트는 거르는 게 맞는 것 같아. 맞긴 하네. 추가타의 콤증. 근데 이거 쓸 바에는 아까 그 마히토 그냥 기다려서 요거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마히토가 온다는 보장이 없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올 거라고 생각하고 같이 쓰면은 그래도 괜찮겠다. 야, 칠 콤증이나 돼. 칠 콤증이야. 뭐 일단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페가수스가 일단 기본적으로 서브로 써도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딜이 약한 것도 아니고 액티브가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어, 안 좋은 건 그냥 스부 하나인 거 정도? 아, 스봉도 없네요. 스부랑 소봉 없는 거 정도? 딱 그 정도인데 무적도 나름 나쁘지 않고, 이게 무적이 달려있으면 이 턴밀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거긴 해서 아무튼 서브로 써도 뭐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인데, 아니, 그냥 근데 이거 횡은 사실, 사실 서브로 쓸 거면은 횡 되게 아쉬워. 아니 근데 리더로 써도 똑같긴 한데 그냥 횡 두 개가 굳이 꼭 있었어야 되나 싶긴 하죠. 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조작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이게 사실 세이나랑 굉장히 비슷해요. 이게 횡 두 개 자리에 하나 스봉이고 하나가 이제 여기 십 콤각이 쪼개져서 칠 콤이랑 무모각으로 딱 끼면은 세이나가 되는 건데, L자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이 횡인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스봉 무난하게 스봉 달아놨어도 이 횡보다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일부러 구리게 내놓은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이게 <laughs> 진짜 횡이 있을 필요가 없어. 그냥 스봉 안 주려고 이상한 거 하나 끼얹어 놓은 거야. 자, 넘어갑니다. 자, 장비. 장비는 일단 좋아 보이죠? 이거 그냥, 아니 좋아 보이는 수준이 아니라 개사기인데? 어, 열세 턴밖에 안 되고 데미지 흡수 세 턴 부여.
개사기인데요. 일단 스부라서 그냥 아무데나 쓰기도 좋죠. 무난하죠. 내성도 나쁘진 않아. 내성 네 개 달린 게 어디야. 그냥 달려있는 거에 감사하고 열세 턴밖에 안 돼요. 열세 턴이면은 사실 이게 자, 야, 세 턴인데 열세 턴? 야, 열세 턴 비슷한 수준의 열세 턴짜리가 뭐가 있을까요? 왜 오십 퍼센트 감소 붙어있냐고요? 이게 투널드라서 그래요. 이거 고증입니다. 유희왕에서 투널드라는 카드가 쓸 때 체력을 깝니다. 그래서 그래요. 이거 현실 고증입니다. 현실 고증, 원작 고증입니다. 원작 고증. 맞아요. 이거 오십 감소돼도 무적 때문에 아무런 리스크가 없어요. 이거는 오히려 오십 각을 발동시켜줄 여지를 만들어주는 그냥 개사기 옵션이 맞아. 부엉이요? 부엉이 파티에 뭐 못 쓸 건 없죠? 그러니까 부엉이 같이 오십 각을 활용하는 애한테 오히려 좋은 거지 이게 나쁠 건 없어요. 오십 퍼센트 까고 무적 달려있는 게. 이게 정상적인 파티라면 한 턴 만에 오십 퍼센트 채울 수 있거든요. 그냥 데미지 흡수 무효 세 턴? 이렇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속성 흡수 무효가 없기는 하지만 데미지 흡수만 필요하면은 이거 그냥 무난하게 쓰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스부도 있어, 내성도 있어. 얼마나 좋아. 그래서 뭐 꼭 이거를 안 쓰더라도 장비로는 충분히 오래 쓸만한 가치가 있어서 진짜 하다못해 스부에 그냥 무적 장비로 쓸 수도 있잖아요. <laughs> 진짜 하다못해 그냥 스부에 무적 장비 이런 느낌으로 쓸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구릴 수가 없네. 요 정도는 사도 그래도 괜찮게 쓰지 않을까? 어, 맞아요. 확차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다음 칠성 유희 봅시다. 얘 바면도 없지 않았어요? 바면이랑 스봉, 스부 이렇게 세 개 생긴 거 아니에요? 요럴, 원래 이렇게 네 개만 있지 않았어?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네 개만 있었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생긴 거죠. 아무튼 스봉이 하나 생겼어. 변신 전에만 추가됨? 변신 후에는 없어요 또? 아니 변신 후에도 있잖아. 변신 후에도 있으면 됐죠. 유희 강점기 때요? 그때는 저는 별로 상관없었는데 던전 자체가 어렵진 않아서 이걸로도 깼어. 이거 없었어도 깼어. 가봅시다. 리더는 이게 밸런스 타입 에이치피 두 배 추가됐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그냥 선제 맞고 안 뒤진다에 딱 그 정도의 의미예요. 옛날에 유희 유희 파티 가면은 피통이 개 낮아가지고 일 층에서 선제 맞고 뒤지는 경우 아주 가끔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그거 그런 일은 없다. 좋아진 거죠. 그리고 변신 후에 이제 변신하고 나서 피통이 그냥 쭉 깎여 있는 상황도 조금 적어진 거니까. 스봉에 스부 뭐 이렇게 있는 거는 뭐 이십 턴 변신에 판가리 뭐 무난하죠. 딱 무난한 형태라고 봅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리더부터 볼게요. 악마 타입 올파라 세 배. 올파라 세 배 얘가 처음 아닌가요? 올파라 세 배는 얘가 처음인 것 같고, 독데미지 무효화 다섯 개 이상, 이 다섯 개로 바뀌었죠. 여섯 개에서. 공격력 총 스물일곱 배, 고정 육백만.
네, 독댐 무효화 원래 있었어요. 그래서 바크라 넣고 썼었죠. 추가타도 세진 거죠. 추가타 육백만이면은 초근성 일 퍼센트 가진 애들 막 이런 애들 그냥 한 방에 잡을 수 있고 뭐 그러긴 하겠죠. 음, 일단 경감은 없어요. 경감은 없는데 딜 배수가 진짜 세. 스물일곱 배야. 야, 진짜 세긴 해. 조건도 별로 안 어려워. 얘, 얘야말로 그거 아니야? 얘야말로 사쿠라랑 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액티브 턴이 많이 줄었죠? 열 턴에서 여섯 턴 됐는데 여섯, 근데 이게 사실 다른 파티에서 유희를 서브로, 그러니까 데미지 흡수용으로 서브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변신 턴도 좀 그렇고 무무각 많아서 세긴 한데 모르겠네. 액티브는 여섯 턴짜리 데미지 흡수를 쓰려고 얘를 서브로 데려간다? 잘 모르겠다. 솔직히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데미지 흡수를 그렇게 많이 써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여섯 턴짜리 드롭 변환이라고 생각하면은 다른 애도 좋은 게 많아서, 그쵸, 서브로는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냥 리더가 좋으니까 리더로 쓸 때 그냥 저런 거를 갖고 있으니까 좀 파티 짜기가 편해진다의 느낌이지, 서브로 쓰기에는 좀 다른 제약이 좀 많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드네요. 차라리 페가수스 쪽이 서브로 쓰는 게 쓰기가 더 편하지 않나. 물론 얘는 데미지 흡수고 페가수스는 그냥 드롭만 만드는 애긴 한데 편한 쪽으로는 페가수스가 더 낫지 않나. 딜도 페가수스가 더 좋고, 그리고 두 턴마다 드랍 만들어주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얘는 서브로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리더로는 적당히 좋은 경감 캐릭이랑 가져가면 좋겠죠. 근데 얘는 이제 그냥 횡에서 좀 탈피해야겠다. 그냥 횡에서 좀 탈피해서 좀 그냥 무무가 최대한 많이 활용하는 쪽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 모르겠네. 이거는 다섯 개 이상 연결로 만들어준 거 보면은 꼭 횡을 쓰지 않아도 된다. 다섯 개씩 있다가 드론 모아서 그냥 무무각 쳐라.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 넘어갑니다. 얘는 그냥 리더로 말고는 잘 모르겠다. 넘어갑니다. 공진 일단 뭐 사스부 되고 콩각 두 개. 야, 진짜 콩각 두 개. 초각성까지 하면 십 콩각 두 개죠. 야, 진짜 세긴 하네. 딜러로 쓸 수는 있겠다. 근데 결국엔 무무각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딜뽕 맛은 확실히 세긴 할 것 같아요. 횡도 있어서 횡치고 십 콩 하면은 진짜 세긴 하겠다. 진짜 세긴 하겠다. 이게 이스부기는 해도 십 콩각 두 개면은 진짜 엄청 센 딜러고, 선글도 하나 있어서. 백딜 잠각 얘도 십 법석짜리 몹이니까 여덟 칸이겠네요. 여덟 칸이면 잠각 받기도 좋긴 하겠다. 어? 얘 이거네. <laughs> 밸런스 악마 신이네. 그거 아까 그 페가수스 그 새 타입이네요. <laughs> 자, 아무튼 리더 봅시다. 리더로는 안 쓰긴 하지만 리챔 맞았을 때 좋아야겠죠? 일단 경감은 없고 조건은 쓰레기 같아요. 그래도 올파라가 있으니까 버티는 데는 그렇게 막 취약하진 않겠다. 그나마. 자, 그리고 액티브 에이치피와 각성무효 모두 회복. 이턴밀. 야, 이거 뭐냐 이거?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게 bind 회복도 없고 드지블 회복도 없네요. 액티브는 저기 이턴밀만 생긴 걸로 아는데 좀 트렌드에 맞지 않네요. 아, 액티브는 진짜 별론데? 아, 너무 별론데. 아, 진짜. 연장이랑 그러니까 턴밀의 드랍 생성만 보고. 근데 열 턴인 게 좀 긴데 그냥 턴밀 빼고 한 다섯 턴쯤으로 줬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씨. 뭐 그래요. 강모는 그냥 벨리알 씁시다. 그냥 벨리알 쓰고, 예, 벨리알 쓰고 그냥 얘는 턴밀용으로 그냥 약간 옛날에 유희팟에 그 누구죠? 블랙 매지션 넣는 <laughs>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네요. 그런 느낌으로 써야 되겠다. 딱, 딱 그거네요. 강모만 날아오면 그때 써도 된다. 그렇긴 하죠. 그래, 있는, 있는 게 어디야. 아, 근데 스부 두 개인 거 좀 아쉽다. 아, 이거 진짜 이거 횡 이럴, 이럴 때마다 진짜 열받거든요. 횡 하나 떼고 스부 하나만 있어도 얼마나 좋아. 이거 약간 그건데요? 여기에 초각성에 스부 달면은 그건데? 그 스사노 미코토인데? 여기에 스부 달면은 약간 스사노 같은 느낌이 나네요. 초각 저거 달면은 약간 스사노랑 비슷한 느낌 아닙니까? 사스부 선글의 십호인가? <laughs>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그냥 스부 달아도 솔직히 나쁘진 않겠는데? 십콩각 달면은 진짜 개세니까 좋은데 스부 달아도 스사노랑 비슷하다는 생각하면은 괜찮겠네? 예, 그럴 것 같네요. 스사노도 약간 저런 맛으로 쓰니까 괜찮겠다. 그냥 스부 단다고 생각하면은 사스부에 선글에 십콩각 하나? 액티브 그냥저냥 쓸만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탯이 엄청 좋죠. 그래서 일 인분은 하겠다. 그냥 원래 갖고 있던 사람들이나 좀 쓰는 정도일 것 같긴 한데, 이거 없는 사람이 이거 가져올 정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거면은 모르겠다. 이거 리더로 쓰고 싶다? 면은 몰라도 없는 사람이 이거 쓰려고 가져올 정도는 진짜 아닌 것 같다. 일판 보면 암속은 거의 횡 쪽으로 간다고요? 유지도 한번 봐야겠다. 음, 횡이 조금씩 막 다 붙어있구나, 애들마다. 근데 횡이 붙어있다고 해서 꼭 횡을, 아, 이게 진짜, 아, 진짜 이거 완전 가스라이팅이거든요? 횡을 조금씩 붙여줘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막 과하게는 안 붙여줘. 한두 개씩만 붙여줘. 그래서 억지로 횡을 쓰게 만들어. 진짜 개같다 진짜. <laughs> 애초에 횡이 없었으면은 그런 애들의, 그러니까 뭐 그 유지나 마이토 거기에 횡이 두 개씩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횡이 두 개가 없고 두 개씩이 없고 그냥 더 좋은 게 있었으면은 애초에 횡을 안 썼어. 근데 쓰레기 같은 횡을 그냥 몇 개씩 붙여주니까 그냥 억지로 횡을 써야 돼. 뭐냐 이게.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횡으로 가려고 횡 조금씩만 준 거라. 아니 그냥 이게 그냥, 그냥 거기에도 횡이 없었으면은 이 횡이 솔직히 구린 게 맞는데 모르겠다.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얘한테 달린 거는 딱 그런 느낌이라고 봐요. 횡을 회, 활용할 거면은 좋고 횡을 활용하지 않을 건데 얘만 딱 넣어서 횡을 약간 쓰는 약간 그런 용도로 보기에는 좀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얘 하나만 보고 횡을 쓰기에는 솔직히 구린 게 맞는데 다른 애들한테도 조금씩 막 붙어 있으니까 얘한테 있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어지는 정도라고 생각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좋다기보다는 그냥 어차피 써야 되니까 달고 있는 게 좋다, 이런 느낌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네요. 근데 횡 빼고 뭐 L자라든가 칠콤각이라든가 이런 거 달려있다고 생각해봐요. 그게 훨씬 더 낫거든. L자, 스부, 뭐 칠콤각, 무무각 이런 게 훨씬 나아. value가 너무 낮, 낮아. 맞아요. 애초에 이렇게 들고 있었지. 어쩌겠어. 그냥 태생이 이런 걸. 그쵸. 십콤각 생긴 거긴 하죠. 그게 어디야? 뭐 아무튼 일 판에서는 횡을 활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좋은 거긴 한데 모르겠네. 이걸 꼭 써야 될까? 나는 꼭 이걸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좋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예, 있으면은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얘는 없다고 진짜 가져올 정도로 메리트가 큰 것 같진 않아요. 이게 고급 코인 다섯 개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냐? 그건 아닌 것 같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냥 있으면은, 그러니까 유희를 워낙 조-, 그러니까 유희가 워낙 좋았으니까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이나 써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다들 유희 하나씩은 있잖아. 이런 느낌. 뭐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얘는 없으면 쓰지 맙시다. 넘어가고, 장비 사횡의 띠에 스봉. 액티브는 똑같네요. 음, 일단 장비로 봤을 때 액티브는 훨씬 구리네요. 진짜 구려. 장비로 쓸 때는 그냥 확실한 게 좋거든요. 그냥 어중간한 것도 안, 어중간한 게 별로야. 그러니까 턴밀 두 턴, 드롭 생성 어중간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와 각성 무효만 회복해. 장비로 쓸 땐 진짜 쓰레기입니다. 그러니까 장비로는 진짜 확실한 스킬이 필요한 게, 그러니까 있는 게 좋지, 진짜 어중간한 거는 진짜 별로라서. 각성은 솔직히 <laughs> 띠에 스봉이 필요하면서 횡도 필요하다? 뭐 이게 필요할 수도 있는데 굳이 꼭 이걸 써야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대체 불가 자리는 아닌 것 같아. 대체가 무조건 돼. 이런 건 그냥 횡 몇 개 빠지더라도 그냥 딴 거 써도 돼. 진짜 어지간하면 대체됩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거 장비, 장비도 좋은 건 아니고, 뭐 이것도 그냥 유희 갖고 있으면은 장비 어떻게 뭐 써볼 수도 있겠지만 장비로 진짜 웬만하면 안 쓸 듯. 갖고 있어도. 예, 차라리 본체가 나은 것 같고, 갖고 있어도 장비로 안 쓴다? 없는 사람들은 생각도 하지 마라.